개인 보호구. 작업 조건에 맞는 보호구를 작업하는 근로자 수 이상으로 준비하여 착용하도록 합니다. 물체가 떨어지거나 날아올 위험 또는 추락할 위험이 있는 작업은 안전모를 턱끈까지 조여서 착용해야 합니다. 높이 이 미터 이상의 장소에서는 안전대를 착용하며 물체의 낙하, 충격, 끼임, 감전 위험이 있는 작업은 안전화를 착용합니다. 물체가 흩날릴 위험 작업은 보안경을, 용접 작업 시에는 보안면을 착용하며 감전 위험이 있는 작업은 절연 보호구를 착용합니다. 고열에 의한 화상 등의 위험이 있는 작업은 방열복을, 분진이 심하게 발생하는 작업은 방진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보호구를 받거나 착용 지시를 받은 근로자는 보호구를 착용해야 하며 보호구를 상시 점검하여 이상 유무를 확인하고 교환하는 등 그 기능을 유지해야 합니다.